예, 계속해서 우리 함께 묵상 나누겠습니다. 오늘 화요일인데요. 어, 저희가 지금 이제 건강한 교회 건강한 주제라는 이 전체 큰 흐름을 가지고 계속 한 주 한 주 말씀을 살펴나가고 있습니다. 육 차 이 성경 연대기적 강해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우리를 정비하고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이니까 잘 따라오시면서 우리의 그런 정체성과 우리의 존재 이유들을 바르게 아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이번 주간 우리가 묵상하는 성경의 그 관련된 본문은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우리 묵상해 나가겠습니다. 자, 신앙의 여정은 내 처지를 아는 것에서 시작된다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본래 죽음의 땅, 애굽에 살던 자들입니다. 성경 역사에서 애굽은요, 하나님과 단절된 세상, 돈과 힘의 논리가 지배하고 그 안에서 죄의 노예로 살던, 그러니까 우리의 과거의 정체성을 말할 때 애굽을 얘기하거든요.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그 이집트, 애굽을 이기고 나올 수 없었고요. 저들에 의해 갓 태어난 남자아이들은 살해당하는 끔찍한 핍박을 당하며 거의 몰살돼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저들을 구할 존재는 아무도 없었죠. 모든 주변의 민족과 나라들이 그것을 묵인했고 그저 이들이 그냥 사라져 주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 민족으로서는 절망의 상황, 아무런 소망도 전혀 없는 그런 죽음으로 가는 상태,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성경에 말하는 죄란 하나님이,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생각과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 그걸 죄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의 타락도 바로 거기서 시작된 거 아닙니까? 이곳에서 인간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절대적 절망의 상태에 빠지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죄의 문제는요, 그냥 수영장 뭐 하나 이렇게 수영에 건너가는, 헤엄쳐 건너가는 뭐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태평양 한가운데 빠져버린 것처럼 내 노력으로는 절대 이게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완전한 절망, 죽음의 상태죠. 아무리 수영을 최고로 잘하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뭐, 뭐 메달을 몇 개씩 갖고 있다고 해도 태평양 한가운데 떨어지면 스스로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처한 우리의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완전한 절망의 상태가 우리가 살던, 우리가 있었던 곳이죠. 바로 이런 우리의 불쌍한 처지를 크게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인간들이 구원에 합당한 일을 한 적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전적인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께서 그 죽음의 상태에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 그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홍해 사건은 이 절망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길이 열린 그런, 그런 기적이죠. 그래서 홍해를 건넌다는 거는요, 나의 옛자, 내 고집, 내 세상적인 방법이 수장되고 죽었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은 내가 뭐가 잘나서 받은 상이 아니고요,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업어서 그렇게 구원해내신 하나님의 독수리 날개 같은 그 은혜입니다.
근데 오직 한 가지, 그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뭡니까? 우린 믿음이라 말하는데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이 제시하신 대로, 말씀대로, 명하신 대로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가는 길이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죽음 뒤에 뭐 아무런 세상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너무도 부족하고 완악한 인간의 교만한 생각일 뿐이죠. 여러분, 내가 어디 저기 유럽을 가보지 못했다고 유럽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어, 이전에 들었던 예화 중에 하루살이하고 메뚜기의 얘기가 있는데, 하루살이와 메뚜기가 어느 날 뭐 같이 만나서 좋은 친구가 됐어요. 그래서 온종일 함께 재밌게 놀다가 이제 헤어지고 집에 가야 되니까 메뚜기가 이제 들어가면서 야, 내일 보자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하루살이가 이제 알았다고 얘기해놓고 돌아보니까 내일이 뭔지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물어보니까 메뚜기가 처음엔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 아주 진지하더라는 거죠. 정말 모르는 것 같아 보여서 성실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정말 제대로 설명하고 온전하게 설명했는데 그런데도 하루살이는 절대로 그 내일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루살이가 이해가 안 되고 모른다고 해서 내일이 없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죠. 내가 가보지 못했다고 지구의 남극과 북극이 없는 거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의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상이 없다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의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뭘 잘 알아서 죽어봐서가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신 그분이 이러한 세계가 있다라는, 영적인 세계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세계 속에서 아, 우리는 그렇게 태어난 존재고 결국, 결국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따라 우리 죽음 뒤에도 뭔가 영원한 세계가 있다라는 걸 분명하게 알게 된 거고 우린 그걸 믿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죽음 뒤에 영원한 심판과 생명이 실재한다라는 걸 알기에 이제 더 이상 이 애굽의 쾌락에 머물지 않고 홍해를 건너는 은혜를 붙든 존재, 그게 바로 여러분과 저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 우리 예수를 믿는다는 건 바로 그런 의미인 거죠. 자, 그래서 오늘 하루 홍해는 인간의 노력이 완전히 배제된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하, 은혜, 그걸로 이제 드러나는 현장이다라는 이 사실 여러분 깊이 묵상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 성도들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 인도하셨다 했습니다. 신학적으로 홍해 도하는 옛사람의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 고집, 내 경험, 세상의 방식이 수장되는 곳이고 죄로부터의 해방이 성취되는 사건입니다. 그 구원은 성취가 아니라 선물이죠. 옛 자아의 장례식입니다. 내가 살아왔던 내 방식, 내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나를 창조하신 그분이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는 그 창조의 섭리를 따라 살아가는 게 이제 그게 구원의 방법이고 또한 영혼으로 천국으로 가는 길이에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길, 그게 바로 구원의 방법이고 그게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길이라는 거죠.
오직 주의 말씀대로 사는 길이 소망이 전혀 없는 절망 속에서 살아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 더 나아가서 아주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길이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그러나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더 얻어서 풍성함을 얻게 하려고 왔다라고 말씀하시죠. 온 인류가 처한 영원한 죽음으로 가는 이 길, 이집트의 노예로 잡혀 죽음을 기다리고 있던 자신의 상태를 바르게 깨닫고 그 소망 없는 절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이 죽음의 강 홍해를 말씀의 길을 따라 걷게 하심으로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을 우리 기억하면서 각자 보내를 받고 살아가는 삶의 더 곳곳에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말씀의 가치로 승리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던 저를 독수리 날개로 업어 구원해 주신 전적인 은혜 감사합니다. 제 힘이 아닌 주님의 은혜만 의지하는 내가 되기를 결단합니다. 눈에 보이는 하루살이 같은 현실에만 매달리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내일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소망 없는 절망의 세상에서 나올 길은 오직 길과 진리 되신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분밖에 없다라는 거 잊지 않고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그분의 길을 따라가는 내가 되기를 결단합니다. 오늘도 그 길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앞서가시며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